신발 소독기를 찾고 계신가요? 히포씨저 신발 살균기 UVC 엘이디는 강력한 자외선 LED 기술로 신발 속 유해 세균과 곰팡이, 냄새를 빠르고 효과적으로 제거해줍니다. 특히 무좀과 같은 피부질환이나 냄새 걱정이 많은 분들에게 완벽한 해결책이 될 수 있어요. 간편한 사용법과 빠른 살균 시간 덕분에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신발을 위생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UVC LED 광원의 안전성과 친환경적 특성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냄새 탈취 기능까지 갖춰 신발 내부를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건강과 위생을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히포씨저 신발 살균기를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